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7절로부터 50절의 말씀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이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오늘은 천국의 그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 천국을 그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물은 고기를 잡기 위해 만든 편리한 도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그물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천국의 비유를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물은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첫째, 천국이고 두 번째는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두 번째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물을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간의 영혼을 사로잡아 회개시키시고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하기 위한 것들입니다. 어부들이 바다에 그물을 쳐서 각종 물고기들을 잡듯이 하나님의 말씀 그물에도 각종 사람들이 걸려듭니다. 또한 물고기가 그물에 걸려 물속에서 나오면 곧장 죽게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던 죄인들도 말씀의 그물에 걸려들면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비유는 어부가 그물을 던져 물고기를 많이 잡았으면 물가로 끌고 가서 좋은 고기는 그릇에 담고 못된 고기는 내버리듯이 말씀의 그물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걸려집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듣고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살려고 고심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듣고 냉소와 불신으로 살아갑니다. 결국 믿음이 없어 여전히 죄인으로 살다 마지막에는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 뿐입니다.
이처럼 마지막 날이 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양과 염소를 갈라놓듯이 위선자와 참성도, 죄인과 의인을 구별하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의 그물, 말씀의 그물에 갇힌 자 되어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인내하며 참 성도의 삶을 잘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